드디어 만난 오피키언. 하지만 오피키언은 귀신이 아닌 귀신을 만드는 거대 공장. 다시 만들어진 악귀들은 하리와 친구들을 공격하는데 갑자기 오피키언이 가은이를 데리고 간다. 알고 보니 오피키언은 가은이의 전생 속에 나온 그 가면. 사라와 리오니의 공격도 악귀를 물리치기엔 역부족. 그래서 합체했다. 만티코어와 두억시니. 그래서 만티 두억시니. 최후의 예언, 영혼 없는 집행자, 오피키언. 잠깐! 영혼이 없으면 각기. 각기는 인형술사. 아, 그럼 오피키언도 인형술사가?